써니 good shot 그대로 go. 웃는 얼굴 perfect show.
하는 게 낫겠지.
Good shot.
빨라, 빨라.
자, 왼쪽 벙커 방향으로 갔고요.
이십 언니 일 등.
어, 호강님.
네, 즐거운 라운딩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그 그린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린 스트레이트 홀입니다. 저기 앞에 검은색 옷 입으신 분 쪽 앞에 그린이 있어요.
빨간색 그 깃발.
네. 네, 바로 그 앞에
왜,
네.
깃대가 있어요.
거기까지 보내게요?
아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몸뚱아리가 안 돌아가네.
Good shot!
Good shot. 네, 페어웨이 중앙 잘 갔습니다.
요,
자,
nice draw!
저 원래 삼 월까지 잘 쉬죠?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아, 기가 막혀요.
네, 우측 페어웨이 잘 갔습니다.
어디로 쳐요?
후구조아님 어서 오십시오. 철이님 어서 오시고요. 저는 홀인원씨입니다. Good shot! 자, 우측 fade. 아,
네, 페이드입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카트.
사이를 잘 보낼 수 있을까?
자, 아니, 바로 뒤에 떨어져 있습니다.
아, 뭔가 아니래. 올.
나무 거리 한 육십 정도 남습니다.
어, 이거 딱 치고. 어! 야, 씨. <laughs> 야, 역시.
아우, 진짜 내가 못 살아. 나무 맞췄어요, 저. 설마 저 나무 맞을까? 이랬는데 바로 맞췄죠, 저. 나무를 맞추려고 했어야 되는구나. 에이, 진짜 못 살아.
네, 왼쪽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낙서님.
백 미터 정도 남습니다.
그렇게 생각, 데리고 살아요?
네, 클럽 뭘로 드릴까요?
나무 맞았어요?
저 나무 맞췄어요. <laughs>
네.
이 나무 맞은 거, 이 나무?
아, 더 쳐도 되죠? 네. 여기 통 맞고 톡 떨어졌어, 지금.
다 벗겨졌잖아.
이 나무 참 고생 많다.
오, 왜 이래, 왜 이래.
아,
아우, 조끼를 입음과 동시에 몸이 안 움직이네.
네.
아, 땡겼어.
볼 조심!
어, 깠어? 아! <laughs> 별거 다 하지. 다섯 개. 네. 와, 어떻게 이렇게 붙이냐. 진짜 대박이다.
할게요.
완전 깃대 코 옆, 바로 옆에 붙였어.
나이스 버디!
우후! 나이스 버디! 대박이다, 대박.
것 같은데.
나이스.
와, 첫홀 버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뭔 일이래?
접니다. 이리 와! 이리 와! 감사합니다. 더 와야지, 뭐 하는 거야? 쭉쭉!
열렸어. 좋겠다.
너무 좋아요, 채프로님.
좋다.
오르막 아니에요?
몰라.
채프로님은 오르막.
오!
어! 들어올 뻔했어.
보기 좋네.
자, 알럽센스님 어서오세요. 팝오예요.
아,
음, 영국은 관리 잘해서인지 좋은데? 어, 영국이요? 아, 엔돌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봬요.
언니, 얼굴 되게 행복해 보여요.
아, 제 첫 홀 버디. 자, 가끔 있는 일이죠?
이렇게 벗어야 된다.
어우, 너무 많이 났어요.
<laughs> 우리 코강님 또 맛있는 거 사주시려고.
이, 딱, 해저드 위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솔직히 거리 때문에 거의 다이렉트 빠졌을 거예요.
여기 밑에 살짝 올려놓을게요, 위에.
네.
오, 스팅어. 그냥 똑바로 이쪽으로?
자, 거의 지금 칠십 볼 백 미터 안, 어, 백 미터 정도 남습니다. 네.
Good shot!
야!
나이스 샷.
오, 완전 지름길 아니야?
Fantastic!
자, 지금 칠십 볼은 구십 정도 보고 가시면 됩니다.
Good shot! 아, 돌지
어, 세이빙도.
마! 어! 아우, 그 빨간 튜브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나만 빠졌구만.
내리막이야.
없어, 없어? 아하. 지금 뭐, 정신 하나도 못 차리겠네. 와! 오, 너무 잘 치는데? 오! 또 버디 찬스야! 이쪽에서요?
아, 땡겼죠?
와, 좋다. 오! 오!
와!
Nice!
거의 한 여기 한 삼분의 이 정도
오! Nice, nice.
아니, 굴러.
Nice 파.
Nice 파.
아, 굴른다니까. 유리하다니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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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왜 굴른다 했잖아. 어?
<laughs> 아, 그래, 그래, 이만큼이긴 했어요.
어, 쓰기 전에.
이만, 저도 놀라긴 했는데 이만큼이었어요.
아, 저 왔잖아요.
저도 놀라긴 했는데.
나이스 파!
아니.
우! 자, 파예요, 여러분. 파 맞으니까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아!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Nice!
나이스!
Nice!
오!
야, 잘 먹었다.
빠져, 빠졌죠, 저 빠졌죠.
가요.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치고 빨리 줍자요.
어때? 어때?
아, 미쳐버려.
Nice!
와호!
왜 안 가? 가라니까!
Nice, nice.
자, 왼쪽 괜찮습니다. Good shot.
아, 우측.
카트도로 왼쪽으로 네, 떨어졌습니다.
아. 네. Good shot!
Good shot! Nice draw!
어우, 자, 미쳤다.
야,
네, 왼쪽 페어웨이.
자,
Nice.
야, 드로우 잘 났다.
섹시 드로우 보셨어요?
섹시 드로우 멋져 불어요.
아주 그냥,
아, 근데 잘 맞았어.
어프로치 남았어요. 아유, 진짜 짜증나. 쟤는 맨날.
하는 몸에 좋지 않아요?
자, 저는, 저는 몸에 화가 하나도 없죠.
열정만 있어.
아,
안 열리고 싶어가지고 빨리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휘둘리다가.
한 홀 가지고 몸풀기야.
그럼요, 그럼요. 네. 잘 갔나요?
나이스 아웃!
나이스 터치! 좋다!
내리막 맞습니다.
와. 야, 스핀 먹었어, 스핀.
여기서부터
좋아!
스핀 제대로 먹었어요.
어, 다행이네.
왜 그래?
다행이네. 어, 오늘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주연이 싱글 찍는 거 아니야, 나?
마크, 마크! 마크!
아, 대박, 대박.
나이스 파.
오, 무슨 일이야, 오늘.
오! 한재 홀인원 씨, 이런다.
홀인원 씨 싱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와, 잘 쳤다.
지금 속임수 하나도 없어요.
약하다.
Nice! Nice 파! 오케이!
아,
야, 잘했다, 진짜.
아, 버디 하려고 그런 거야.
아, 잘하셨네. 채프로님 골프 좀 치시네요?
아, 버디 하려고 그런 거라니까.
아, 콧물 나와. 번지점프님, 저 지금까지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일 언더, 삼 번 홀까지.
오케이. 나이스 파.
아, 진짜. 플라밍고cc, 괜찮네요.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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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계속 이십 미터 쳤어요.
나이스 보기.